연결 페어링 되는 부분에서는 자동 페어링이 되고 뭐 이렇게 된다고는 하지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
맞아요. 스마트한 해외 직구. 월요일은 장프로와 함께.
장프로와 함께 저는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그 리뷰한 제품 중에 QCY T1 이어폰이 있잖아요.
네, 네. 그렇죠.
이거를 저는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썼어요.
네, 네, 네.
예. 장프로님도 이제 두 개 정도 구입하셔가지고 두 개 중에 하나가 고장나서 이제 다시 구입하셨다고 하셨는데, 써보니까 물론 이제 가격이 저렴한 부분의 장점은 있지만 연결 페어링 되는 부분에서는 자동 페어링이 되고 뭐 이렇게 된다고는 하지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네, 네, 네. 네. 맞아요.
그래서 페어링 초기에 이제 처음 페어링을 시킬 때 페어링이 이제 그 스마트 디바이스에서는 페어링이 됐다라고 나오는데 음악이나 뭐 이런 거 동영상을 플레이 시키면은 이제 그 스마트 디바이스에서만 소리가 나고 여기서는 소리가 안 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, 네, 네, 네. 그렇죠. 맞아요. 저도 그래서 별로 요즘엔 별로 안 씁니다.
그래서 네.
<laughs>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침마다 쓰기는 합니다. 근데 페어링 시키는데 다시 이제 페어링 전체 해제를 시켰다가 다시 이제 페어링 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은 좀 페어링이 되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그런 부분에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, 예, 예. 맞아요. 저도 뭐 그 이제 호기심 삼아 여러 개를 구입을 이제 했는데 결론은 에어팟이 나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우리 장프로님 지인께서 명언을 또 해주셨는데, 뭐 저렴한 것들, 가성비 높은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게 결국은 에어팟을 못 따라간다라고 하죠.
네. 예, 그래서 이것저것 사다 보면 에어팟 가격이 나와요.
예.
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는 이보다 그냥 에어팟 사서 쓰시는 게 더 스마트한 직구일 수 있답니다.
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